안녕하세요. 넬 목사입니다. 여러분, 형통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지금 형통하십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형통은 뭐죠? 내가 바라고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형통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는 형통은 무엇일까요? 창세기 39장 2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셉의 현실은 형통하지 않습니다. 그는 지금 형들로 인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신세입니다. 전혀 형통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성경은 그가 형통하다고 합니다. 이유가 뭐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씀하시는 형통은 세상의 기준과 조건이 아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입니다. 현실과 상황으로 인해 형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존재 자체가 형통입니다. 하나님 존재 자체가 복이며 형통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것이 곧 형통한 삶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언제 우리와 함께 하시죠? 우리가 그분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그분을 생각하고 의지하는 겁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의 삶은 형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형통하십니까? 형통의 목적이자 근원이신 하나님을 오늘 하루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